친구들 안녕. 이번엔 샬롬 해볼까요? 샬롬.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예쁘게 앉아서 마음을 모아 사도신경하며 예배 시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안녕. 피기와 함께 하나님 말씀 외워봐요. 예수님처럼 사랑과 온유함으로 서로를 용서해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네, 잘했어요. 이번엔 English로 외워봐요. Be kind, tender-hearted, and forgive one another, as God has forgiven you through Christ. Ephesians chapter four, verse thirty-two. 우와, great job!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저기 저 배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안드레, 안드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나? 예수님이라는 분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신대. 아픈 사람도 낫게 하신대.
맞아, 맞아. 나도 들었어. 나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듣고 싶은데. 음, 얼른 고기나 잡자.
베드로, 안드레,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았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거친 파도도 잔잔케 하시는 모습을 보았어요. 죽었던 나사로도 살리시고 소경 바디매오도 눈을 뜨게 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군사들에게 붙잡히시게 되자 베드로는 자기도 잡힐까봐 몰래 숨어서 보고 있어요.
어, 당신도 저 예수님이랑 친구지요?
어, 아니에요. 나는 저 사람 몰라요.
내가 분명히 봤는데 당신도 예수님이랑 같이 다녔잖아요.
어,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과 친구가 아니에요. 난 저 사람을 정말 몰라요.
맞는데? 분명히 봤는데?
사람 잘못 봤어요. 나는 정말 저 사람을 몰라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어요.
아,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나쁜 말하고 거짓말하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 나는 다시 고기 잡으러 가야겠다. 베드로는 슬퍼하며 다시 갈릴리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물고기를 잡고 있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베드로, 너는 나를 사랑하니? 네, 예수님, 많이 많이 사랑해요. 내 양들을 돌보거라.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서해 주어야 해요. 우리를 화나게 하고 잘못한 친구가 미안해 이야기할 때 응, 싫어, 용서 안 할 거야 하고 화내지 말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용서해 주어야 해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 하는 말이 있지요? 뭐라고 말했지요? 네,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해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힘들게 한 친구도 용서해 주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나누어 주는 예수님을 닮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예쁜 손, 기도손, 예쁜 눈, 기도 눈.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모른다 하고 예수님 마음을 너무너무 아프게 했던 베드로도 예수님은 용서해 주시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명도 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닮은 사랑의 마음을 주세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친구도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용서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yours is the kingdom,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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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